지각대장 푸틴을 기다린 인내심 갑 국가정상 탑10. 푸틴은 지각으로 유명하죠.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과의 G20 한러 회담에도 2시간이나 늦게 와서 새벽이 돼서야 회담을 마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푸틴 쪽에서는 앞에 회담들이 늦어지면서 어쩔 수 없다고 양해를 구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지금까지 푸틴 대통령은 지각으로 외교적 결례를 한 적이 자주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를 가장 오래 기다린 인내심 갑 세계 정상은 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10위는 인도 나렌드라 모디 총리와 프란치스코 교황입니다. 둘 다 가볍게 1시간부터 시작합니다. 특히 지금까지 3번 교황을 만나는 동안 푸틴은 늘 1시간가량 지각했습니다. 지난번 늦었을 땐 밀란에서 로마까지 거리가 생각보다 멀었다고 변명했는데요. 이번엔 어떻게 둘러대는지 궁금하네요. 9위는 2015년 파리에서 열린 유엔 총회 1시간 20분 지각입니다. 8위는 2013년 이스라엘 대통령 시몬 페레스 1시간 30분 늦었네요. 공동 7위는 2014년 몽골 차이아 엘벡도르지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둘 다 2시간이나 기다리게 했습니다. 3시간씩이나 기다린 정상은 3명이나 됩니다. 2009년 우크라이나 율리아 티모첸코 총리, 2013년 알렉산드르 루카센코 벨라루스 대통령, 그리고 2016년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에 비하면 3시간은 귀엽습니다. 2위인 우크라이나 빅토르 야누코비치 대통령은 무려 4시간을 푸틴을 기다리며 인내심을 극복했습니다. 하지만 이분보다 더한 인내심 갑이 있었으니 대망의 1위는 바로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입니다. 무려 4시간 15분이나 기다리게 했군요. 이 정도면 죽방을 한 대 맞아도 할 말이 없을 듯합니다. 번외로 또 누굴 기다리게 했는지 볼까요? 시간과 규율에 엄격한 영국 왕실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에게도 14분 지각이라는 인내의 시간을 주었습니다. 푸틴의 지각은 미국 대통령한테도 예외는 아닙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40분을 기다리게 했고 2018년 7월 16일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에선 35분 늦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 있을 트럼프가 아니겠죠? 트럼프 대통령은 그럴 줄 알았다는 듯 푸틴보다 20분 더 늦게 도착해서 회담은 결국 70분가량 늦게 시작합니다.
또 비슷한 경우로 4월달 북한과 만나는 자리에서도 푸틴 대통령은 30분을 지각했지만 김정은 위원장은 1시간을 늦어 오히려 푸틴을 기다리게 만들었습니다. 푸틴은 꼭 정상회담만 늦는 것은 아닙니다. 크렘린궁에서의 회의도 제 시간에 하는 건 드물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방송은 늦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마음만 먹으면 늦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인데, 그럼 각국 정상들을 기다리게 만드는 건 기싸움에서 이기려고 그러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있습니다. 푸틴의 전 부인 류드밀라 푸티나는 데이트할 때 30분이나 1시간 늦는 건 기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증언을 보면 지각은 푸틴의 오래된 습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가 지각하는 진짜 이유가 어찌됐든 각국 정상을 기다리게 만드는 건 외교적 결례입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각국 정상들을 기다리게 만드는 습관은 이제 고쳤으면 좋겠네요.